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왜 목소리를 깔고 그래요?
티표에 맞춰서 목소리도 맞춰보았어요. 오늘은 기품 있고 우아하게.
어.
안녕하세요. 재수없어요?
말투. 잠깐만 누나, 저 토 좀 하고 올게요. <laughs> 역겨워가지고.
아, 야, 힘들다. 제가 다시 돌아올게요.
어.
제 목소리로.
어.
어. 디피디가 아주 오늘 이렇게 입었더니 세상 만나자마자 칭찬을 많이 해줬어요, 여러분.
음. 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일단 이 집은 여러분 말이 필요 없는 집이에요.
진짜 오늘, 어. 어, 어.
대한민국에서 이미 검증이 된 집이기 때문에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음. 예.
오세요. 우아하게, 우아하게, 우아, 아, 으, 아, 으, 아.
저 어떻게 집어넣지 저거? <laughs> 누나 들어가기 전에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이쪽 찍지 마요. 오늘 이쪽으로만 찍어줘요.
왜요? 왜요?
부탁해요. 여기 혹이 달렸어.
마이크 <laughs> 왜 여기다 달았어요?
여러분들께 정확한 디테일을 잘 보여드리려고 제가 얼굴을 포기했습니다. 미나리 언니가 옷 잘 보여주려고 마이크를 여기 달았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여러분.
어. 그러면 보여주세요. 이제 들어가시죠.
가시죠.
어.
어. 일단 첫 번째 보여드릴 아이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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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입고 있는 스커트. 저는 사실 스커트를 좀 요란한 걸 좋아했어요. 꽃자수 있어야 되고 막 프린트가 있어야 되고 막 레이스로 막 삼 단씩 있어야 되고. 하지만 조금 바꿔봤어요. 과하지 않고 정말 일도 튀지 않는데 시선을 사로잡을 만한. 저 오늘 과해요? 안 과하죠?
안 가는데 행동이 좀 과해요.
하는 짓이 과해요?
어. 스커트 먼저 보여주세요.
<laughs> 이
옆에 서가지고. 무슨 스타일의 스커트예요 이게?
기품 있고 우아한 플리츠 스커트.
아, 네.
플리츠 스커트인데 이 플리츠가 간격 다 다르죠. 불규칙하죠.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게. 이게 너무 똑같으면 그 플리츠 전문집에 가시면 되게 저렴한 아이들 균일한 간격에 이렇게 부채처럼 펴진 아이들이 있어요.
음. 그렇지.
그건 멋이 없어요.
난 그게 좋던데.
그거 옛날 디자인. 이걸 보시면 지금 전 여기서 깜짝 놀랐어요. 이게 다 달라요.
어,
좀 더 사람이 활동감이 있어 보이고 치마 자체가 아예 달라 보이는 거예요, 느낌이.
어, 어.
그리고 이 소재랑 칼라, 폴리백.
소재 뭐예요?
근데 이 광택감이 정말 실크 못지 않아요.
음,
이게 이 찰랑찰랑함이 이 플리츠 스커트, 특히 이 폴리 스커트의 포인트는 뭐냐면요, 여러분, 이 찰랑찰랑, 낭창낭창함이에요.
음, 음, 음. 어,
움직일 때 나의 우아.
원단 많이 썼어요?
더럽게 많이 썼어요. 만도네요. 고상지야. 스커트로 내가 연주를 할 판이에요, 지금.
어, 누나 입고 있는 게 정확하게 무슨 색깔이죠?
제가 입은 게 약간 골드 카키.
골드 카키.
베이스는 카키인데 이거 자체가 광택이 나거든요.
예.
광이 나는 소재라 약간 골드 느낌이 많이 나요.
이거는
그리고 요거는 다크 그린인데 컬러가 그냥 그린이라고 하기엔 너무 식상해요.
그리네.
로얄 그린. 그래.
어,
기분 좋다. Royal green, royal green.
다 갖다 붙이네 그냥.
아니 얘는, 얘는 그 정도 불러줘야 돼.
어, 어, 어,
애가 품격이 달라, 스커트가. 어, 컬러감 너무 예쁘죠. 아, 여기 한 컬러가 더 있어요.
어,
밝은 컬러도 예뻐. 얘는 그냥 라이트한 베이지예요.
어.
베이지. 요 낭창낭창함 보이세요? 이 느낌이 전 너무 좋아요. 이게 폴리백인데 되게 우아하고 부드러운 폴리백이죠. 실크 같은 폴리예요. 한여름만 빼고는 다 입으실 수 있어요. 사계절.
요거 허리 사이즈는 프리인가요?
아이, 그럴 리가요.
어.
전 프리 같은 거 잘 안, 안 좋아하잖아. 얘는 스몰 미디움이 나오는 거야.
스몰 미디움.
스몰 이십오, 이십육 정 사이즈 가시면 돼요.
누나한테 딱 맞아요 지금?
이십오인 제가 입으면 살짝 큰 정도니까 이십육인 분들은 아주 잘 맞겠죠?
응.
그러니까 스탠다드 그냥 스몰 사이즈예요.
어.
스몰은 이십오, 이십육, 미디움은 이십칠, 이십팔까지.
라지는 없죠.
라지는 없어요. <laughs> 죄송해요.
미안합니다.
어.
미안합니다.
시장에서는 이 가성비를 좀 중요하다 생각하니까 사실은 이 사이즈를 많이 빼기가 힘들어요.
응.
그래서 그런 점 이해를 부탁드리며, 여긴 지퍼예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아, 지퍼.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어, 어,
사이드에 옆쪽에 이렇게 지퍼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지퍼가 되어 있고, 이거는 정말 사람이 다 달아야 되거든요.
어,
이거 보이세요?
어, 아,
훅. 요거 요렇게. 이 공정 잘 안 하는데 지금 전 시장에서 지퍼 안에다가 이 공정 해놓은 거 지금 이 집이 처음이에요.
음.
제가 지금 블랙에다가 그냥 까만색 블랙 맨투맨인데 얘에다가 요거 입었을 때랑 조금 다르죠?
어, 위에가 조금 더 날씬해 보이는 느낌이 드네요. 이게 좀 밝으니까.
그쵸? 그쵸?
아.
조금 더 밝은 색을 넣어주면 서로 이게 잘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취향에 따라서 어, 저는 좀 밝은 색이 필요해요 하면 저는 베이지도 추천.
측면도 한번 보여주세요. 이게 누나가 백오십팔에 지금 복숭아뼈 위에 살짝.
하나도 안 길어요. 키 작으신 분들, 언니 저는 롱스커트 못 입어요.
어,
저를 보세요.
어,
백오십팔에 저 오늘 진짜 세상 낮은 거 이거 진짜 삼 센티미터.
어, 어. 백오십, 뭐 삼, 이 이런 분들도 신으면 발목까지 딱 올 것 같아요.
백오십 초반까지도 입으실 수 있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예.
요 티셔츠가 뒤태가 기가 막히네. 요 또, 요 또, 요 또 까분다 또. 누나 또 까불고 있다. 어.
아니요?
학원 다녀요?
아니요?
학원 다녀요? 어.
내가 디제이 소다를 언젠가는 이기리.
<laughs> 요거 맨투맨 소개시켜 주는 거예요?
왠지 제가 정말 딱 찾던 겨울 이너예요, 여러분.
어, 이너 소개해 달라는 분들 굉장히 많았어요.
일단 여러분, 이 소재는요 정말 많이 입는 소재.
어,
일반적으로 쭈리라고 하면 그냥 되게 캐주얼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어, 예, 예, 예,
소재 쭈리거든요. 소재도 너무 좋고 일단 기모가 없어서 저는 기모 없는 거 정말 좋아하거든요.
어. 전 기모 못 입어요.
기모는 외출용이에요. 거의 외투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어.
실내 생활이 안 돼요.
티셔츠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 굉장히 특이한 게 뭐냐면 뭐가 좀 볼록볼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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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혀 있는데 이게 왜 그런 거예요?
원단을 많이 써서요. 어.
아하.
그냥 보통 여러분들이 시중에 파시는 건 round neck에 그냥 펑퍼짐하고 밋밋한 기본 그런 맨투맨 제가 갖고 왔을 리 없잖아요.
어, 어. 어, 어. 어, 어. 맞아요. 어, 이거 뭐가 틀려요?
우아함이 붙었어요.
<laughs> 너무 추상적으로 이야기하지 마세요.
미쳤죠? 음.
우아함이 어디 있어요?
아니, 아니, 제가 보여드리잖아요. 우아함 여기 있잖아요.
어.
우아.
아.
심지어 섹시하기까지.
아, 이렇게.
미쳤죠?
어.
여러분, 이렇게 생긴 맨투맨 보셨어요? 얘는 맨투맨이 아니고 블라우스예요.
어.
블라우스. 블라우스도 이렇게 예쁘기 힘들어요.
어, 뒤에도 뭐가 좀 있네요.
꼬리처럼.
어.
나의 우아함을 뚝뚝. 이 플레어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잖아요.
어.
활동하기 너무 편하고, 이거는 여러분 팔팔도 맞아요. 구조적인 디자인이잖아요. 이게 엄청 낙낙해요. 그러니까 사이즈 고민 안 하셔도 돼요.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원단을 많이 써가지고 이게 입체감이 좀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어디 안에 입고 이러면 좀 불편하지 않나요?
만약에 이게 남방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부하겠죠.
어.
그러면 이제 무너지는 거예요.
구겨지고.
그렇죠.
어.
구겨지고 코트 안에서 지들끼리 합체되고 막 이러면 정말 코트를 벗으면 더 이상한 상황이 나오겠죠.
어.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얘는 구김도 없는 데다가 무게감이 있어서 코트를 입으시면 그냥 딱 눌러줘요.
음.
제가 입은 게
그만 돌고 빨리 색깔 보여줘.
얘가 얘가 청순한 아이.
아. 아.
이 아이보리 컬러는 더 블라우스 느낌이 많이 나요. 진짜.
요게 앞면인 거죠.
이게 앞면.
아, 이게 앞이 조금 더 짧구나.
그렇죠.
아.
브이넥을 많이 팔았다고 이, 얘를 앞으로 입으시면 이상해요, 여러분.
어, 그리고 여기 뭐 줄도 이렇게 잡아주고, 삥줄 같은 것도 잡아주고.
어. 그렇죠. 어. 이거, 이거 뭐라고 이게 이렇게 예뻐 보일 일이냐고요.
어.
그냥 이렇게 그냥, 그냥 편안하게 입으시는 슬랙스.
아.
뒤에 막 이런 것만 하나 얹어주시면 느낌이 아예 달라요. 이런 평범한 바지들도 다 살려주는 옷.
어.
얘는 진짜 강추.
여기 고무줄이 이렇게, 아, 시보리가 잡혀 있고, 어, 요, 요, 여기 가운데 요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건 또 왜 그런 거예요?
음. 시보리, 시보리. 그 절개 보이세요? 절개. 이게 다 패턴을 만드는 거죠. 이게 한 덩어리였으면 이렇게 이쁜 플레어가 안 나오죠.
아, 아,
정성이 많이 들어가야 예쁜 핏이 나오는 거예요.
어, 앞에도 요, 요거 뭐라 그래? 이것도 시보리예요? 어, 어, 어.
그쵸? 걔도 시보리예요. 그러니까 얘가 뜨지 않게 눌러주는 거예요.
아, 아, 앞에는 좀 눌러주고 뒤에는 요렇게, 어, 다른 컬러도 보여주세요.
그죠? 그렇죠. 뒤에를 이렇게, 이렇게.
다른 컬러. 요거는 베이지, 베이지.
베이지. 데님에 뭐 화이트도 괜찮긴 하지만 요런 컬러가 또 은은해요.
어,
그리고 피부 웜 톤이신 분, 요 컬러.
음, 어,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거 절개를 딱 보시는 순간 아, 정말 정성 많이 쏟았구나.
어, 어,
이 우아한 플리츠 스커트 있잖아요.
어, 어,
여기에 보통 뭐 입으세요? 보통 프릴 달린 거, 리본 달린 거.
어, 어, 어,
극강의 여성 여성한 그런 블라우스를 많이 코디를 하실 거예요. 근데 저는 그냥 맨투맨.
어, 어,
근데 느낌 아예 다르고 이게 훨씬 더 세련되고 시크해 보이죠?
어, 블라우스는 더 불편하잖아.
정말 멋.
오래 입으면 구겨지고.
맞아요.
어, 이건, 어, 어, 어,
맞아요. 다 물어봐 진짜. 이거 이거 꼬리 줄줄줄 다 나 이제 나 이제 피리 부는 사나이처럼 다 내 뒤를 따라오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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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서 샀어? minaridotcom.
이 여자가 왜 그러는지 아시는 분은 <laughs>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요거요.
요 집의 약간 트레이드 마크예요.
맞아.
어, 요거.
이 집의 스테디셀러 이 년째 나오고 있는데 올해도 또 터졌어요.
어, 어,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사이즈나 디자인이 모두 스탠다드, 좋은 원사. 아, 뭐 이거는 기본이니까 하나쯤 다 가지고 계시면 얼마나 유용하게 입으시는지 몰라요.
음. 요거랑 요거랑 약간 이게 뭐라 해야 되냐.
반대 칼라, 반대 칼라.
어, 어,
어. 그냥 취향에 따라서 조금 더 블랙 톤이 좋다 하시면 요걸로 가시면 되고, 조금 더 나는 밝은 톤이 좋다 하시면 요걸로.
어. 어, 약간 어깨 서, 색깔로 서, 구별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베이지, 요건 블랙.
그렇죠.
어. 요거 소재가 가까이서 보면, 어, 어, 어,
요거 보이세요? 포슬포슬한 요렇게 요렇게. 요거 먹였어요. 요거 라쿤 아니면 폭스입니다.
어,
요거는 라쿤. 라쿤 삼십 퍼센트에 울 삼십 퍼센트.
어, 원단도 좋네요. 삼십 퍼센트나 들어가네.
완전 좋죠. 어.
어,
그러니까 제가 항상 라쿤이 들어갔다 폭스가 들어갔다 그러면 제일 먼저 보는 게 터치.
음, 요게 정확하게 가디건인 거죠, 가디건.
안 따가워요. 그쵸. 근데 다 잠그면 이렇게 그냥 상의 니트처럼 연출하셔도 되고, 또 이 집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것 중에 나 이 말 안 하려고 그러는데 시스루 폴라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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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거랑 요거 딱 입으시잖아요.
아,
시스루 폴라티, 레이스 폴라티 주문하신 분들 요거 사세요. 딱이에요. 얘랑 같이 입으시면.
어, 어. 맨투맨에도 입으면 이쁠 것 같은데.
맨투맨에는 요렇게 어.
또, 또, 어, 음,
이렇게 했을 때 예쁜 애가 있고 별로인 애가 있어요.
어, 어,
근데 얘는 보이세요? 블랙이랑 이 베이스가 그라데이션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어깨에 걸치기만 해도 되게 세련돼 보여요.
음, 어,
아유, 여러분 있어빌리티 별거 없어요. 걸치세요, 여러분.
어,
이 상태에서 그냥 스커트 대신에 여러분 입고 계시던 정장 바지, 데님 바꿔주시면 느낌이 또 아예 달라지는 거예요.
음, 어,
가디건으로 입은 거는 제가 라방 때 보여드릴 거예요.
음, 오케이, 오케이.
<laughs> 라방 때. 오늘 다른 것도 보여줄 게 많으니까.
어, 어.
자, 오늘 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 요거예요, 요거. 가격 비싸니까 얘도 저만 사입을게요. 마지막에 항상 이렇게 제 사심템을 넣는 게 저는 정말 너무 예뻐요. 시장에서 제가 다니는 곳들이 싼 거 파는 데가 아니잖아요. 솔직히 오늘 나온 신상 중에 저는 제 픽은 이거였어요. 고급스럽기는 얘가 세상 최고 고급스러워요.
근데 고급스러우면 좀 비싸지 않나요?
어, 비싸요. <laughs> 저만 사입으려고요.
어, 아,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요게 지금 뭐, 뭐, 어, 어,
어, 어. 아, 요거 굉장히 길죠. 거의 뭐 복슬이 수준입니다. 어, 이런 장모는 지금 이 집밖에 없어요. 이게 키드 모헤어 중에서도 이 장모를 쓰려면 정말 원사 비싸야 돼요.
어. 코트, 코트 같은 거 보면 지금 여기 털이,
알파카도 들어가 있어요. 어, 어, 얘 원래 이래요. 안서방이 겨울에 코트 입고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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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이런 거 입고 옆에 딱 가. 그러면은 우리 안서방은 난리가 나.
어, 어.
어, 그거는 어떤 옷을 입어도 그래요. 어, 코드 금지.
근데 요, 요거 근데 스커트에는 안 붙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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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실키한 원단 그리고 데님 이런 데는 안 붙어요. 이런 모헤어 니트들은 울 소재보다는 면이나 이런 폴리랑 코디를 해주시면 훨씬 더 안 묻어요. 연한 헤링본 컬러들은 괜찮아요.
어.
요렇게 짙은 아이만 피하시면 돼요.
이게 뭔지 모르겠거든요.
아 이게 <laughs> 자, 내 배 드릴게요.
아, 이게 목도리죠, 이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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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로 오세요. 이 가디건이랑 자, 요 요거를 합체를 해놓은 거야.
아, 아, 아,
합체 합체. 요렇게. 이 가디건도 엄청난데 저는 이 숄이 압도적이에요.
어, 어,
지금 길이가 얼마나 냐면요. 보여드릴게요.
어. 일 미터 팔십은 나올 것 같아요.
일 미터 팔십은 넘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 폭 보실래요? 나 안 보이지 않니?
어,
이 정도로 광폭이에요.
어,
그 일반 목도리라고 생각하시면 큰일 나요. 얼굴이 없어져요.
<laughs>
그냥 느낄게.
어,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 내 스타일이야. 없어지니까.
시장에서 나올 수 있는 최상급의 머플러가 지난주에 난리 났던 그 체크였어요.
어, 어.
그거에 한 세 배 정도의 실을 쓴 것 같아요.
가디건이랑 용이랑 따로따로 살 수 있는 거죠.
다 따로예요. 가디건 따로, 머플러 따로 다 옵션으로 드릴 건데 맨투맨도 있어.
어, 어, 요거는 단독으로 입어도 이쁘다.
맨투맨에다가 또 이렇게 숄을 목도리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입으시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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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약간 목폴라 느낌으로. 어, 어,
이건 진짜 고급스러워요. 제가 진짜 감히 말씀드리는데 이 정도의 모헤어를 이런 니트로 짜준 데는 여기밖에 없어요.
어,
이거 왜냐면 단가가 너무 엄청나요, 진짜.
어. 안 봐도 비쌀 것 같아요.
어, 어, 저는 제 마음을 너무 사로잡아서 일단 게재하겠으나 판매를 원하시면 어떻게 하면 된다?
어,
너만 입지 마라.
어, 어, 또.
나도 입을 거다. 네가 왜 내 지갑 사정을 걱정하냐 이러면서 댓글을 달아주시면 합리적인 가격을 한번 받아는 와볼게요.
어, 어, 어. 기분 좋은 가격.
어, 여러분들이 원하시기만 한다면 네, 어떻게든 쫄라가지고 한번 갖고 와볼게요.
<laughs> 어. 여기 회색도 너무 이쁜데 다른 컬러도 있을까요?
제가 보여드린 게 라이트 그레이예요.
어, 그래, 그래.
제 마음속에 one pick은 일단 연그레이고 그 다음에 약간 머스타드 같은 계열이 있어요.
어. 아, 머스타드.
저는 근데 이 컬러도 너무 예뻤어요. 이게 그 연그레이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카키.
어.
약간 그 카키와 올리브 그린과 로얄 그린의 그 오묘한 어디쯤에 있는 그런 컬러예요.
여기가 조명이 좀 노래서 그런데 카키입니다, 카키.
어, 너무 예뻐요.
쑥색.
이 낙낙한 사이즈의 모헤어 니트를 청바지에만 걸쳐 주셔도 격이 달라 보이실 거예요.
아, 요, 여기다 청바지면 진짜 예쁘겠다.
정말로. 사이즈는 칠칠 반까지는 충분히 맞아요.
어. 아, 여기가 지금 실이 좀 뭉친 것 같은데 이거 왜 그런 거예요? 이거?
아, 요건 새 거라 그래요. 니트는 다 똑같아요. 이게 판매를 해서 바로 받으시면 요렇게 접혀있던 선이 티가 나실 거예요.
어, 어.
요거는 스팀으로 한 번만 샥 왔다만 가도 쫙 펴져요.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장모기 때문에 겹쳐있는 부분은 이 털들이 다 이렇게 겹쳐있는 거예요.
아, 단추도 고급스럽고 요거 미쳤다.
여러분 요거는 아니 아니야 나만 입고 <laughs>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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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시면 오셔가지고 내 지갑 사정을 왜 네가 걱정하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어떻게든 쫄라볼게요.
요거 탐, 아, 나 줘봐. 나도 좀 보자. 나도 좀 보자.
이건 정말 이사벨리티의 끝판왕.
어, 어.
여러분, 오늘 제가 보여드린 기품 있고 우아하고 있어 보이는지 어떠셨어요? 요거잖아요. 오늘 제가 중점적으로 보여드린 거. 요거 진짜 안 놓치셨으면 좋겠어요.
요거랑 나는 저것도. 내가 못 입으면 우리 엄마도 보내줄 거야.
오늘도 저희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어떤 게 제일 예쁜지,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로 꼭꼭꼭 남겨주세요.
겨울 준비도 미나리닷컴과 함께. 안녕.